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 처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의 위엄이 어둠을 뚫고 솟아나는 태양 같습니다. 선택하여 부르시고 자녀 삼으신 이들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려고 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을 살지만 그 시간마저도 쏜 화살같이 빠르게 흘러갑니다. 허락받은 시간은 감사만 하고 살아도 모자랄 시간입니다. 사랑만 하고 살아도 햇살에 봄눈 녹듯 사라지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망각의 은사를 주소서. 지난날 행하기를 반복하여 몸에 밴 숱한 악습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게 하소서. 악에는 어린아이 같게 하시고 주의 뜻을 행함에는 장수 같게 하소서. 감사와 사랑으로 허락하신 시간들을 채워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자를 위해 예비하신 것이 진주문 황금길이라 하셨습니다. 문이 진주고 길이 황금이면 그 집은 어떠할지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아버지께서 오라 하신 천성길을 믿음의 신 신고 걸어가게 힘주시고 주 예비하신 그 집에 우리 이름이 적혀 있음을 믿고 이것을 소망 삼아 기쁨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